안녕하세요. 여기는 에스비에스 라디오 방송국입니다.
안양에서 의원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의원님.
예, 진짜 오래간만입니다.
예.
예.
어제 저 정부가 저 구일구 남북 군사합의 전체 효력 정지를 추진하겠다.
예.
어저께 이렇게 밝혔어요.
예.
정부의 이 결정 어떻게 보셨습니까?
저는 이미 전에 취했어야 할 조치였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예.
왜냐면요, 이번에 지금 우리는 북한의 지금 오물풍선 여기에만 지금 다 시선이 집중되어 있어요.
예. 예.
그런데 실질적으로 일어난 상황은 요 오물풍선과 여러 군사적 행동들이 동시에 진행됐습니다.
아, 뭐 지피에스 교란 뭐 이런.
이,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거 이번에 오물투척은 북한의 생화학 부대가 동원돼서 한 작전이었고, 그다음에 지피에스 교란 작전은 전파 교란 부대입니다.
예.
그다음에 이와 동시에 북한은 육백 밀리미터 방사포를 동원해서 서울 불바다 이제 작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부대들이 이번에 동시에 동원돼 가지고 우리를 향한 복합 도발 세트를 쫙 해봤어요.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아무런 조치도 안 하고 가만히 있는다. 이 구일구 군사 합의에 매여 있거든요, 지금 우리가.
음.
그래서 빨리 우리 국민의 생명 안전을 위해서도 정말 우리의 수족을 지금 잡고 있는 여기서 빨리 지금 풀려나와야 합니다.
예. 예. 자, 그러면 이제 구일구 군사합의 효력 전면 정지하면 당장 우리 군이 할 수 있는 거 뭐 있어요?
예. 우선 일단, 아니, 일단 그 안에서 사격 연습도 있고 다 더 중요한, 그보다 더 중요한 건 그 확성기도 있고, 그 다음에 우리는 지금 비행금지 저 거기에 매여 있어 가지고 북한 측을 지금 정밀 들여다볼 수가 없습니다.
사격 연습? 예. 예. 확성기요? 예. 예.
우리한테 우호라는 게 뭡니까? 정찰 자산이고 다른 하나는 눈이거든요.
예. 예.
우리가 이 지대를 빨리 정찰 비행을 해서 북한이 또 새로운 오물 투척을 지금 준비하는지, 또 이런 전파 교란 부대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우선 북한 측을 빨리 들여다보는 것이 지금 시급한 문제입니다.
음. 자, 이거 구일구 군사합의 전면 효력 정지하기 전에 우리 정부가 오물풍선에 대해서 감내하기 힘든 조치를 하겠다. 이렇게 경고하니까 북한이 일단 살포 중단하다고 하겠다고 밝혔어요.
네. 네.
그럼 그 감내하기 힘든 조치란 게 이제 대북 확성기 재개 요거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보다 더한 것도 있을 수 있죠.
아, 그래요? 예.
야, 자, 한번 들어보세요. 자, 북한이 이번에 오물풍선 보냈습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감내하기 힘든 조치를 말하면서 그 중에 하나가 이번에 우리 대북 확성기 방송 재개하겠다 이런 걸 지금, 어, 밝혔는데, 어, 그렇게, 그렇게, 그렇게 하고 있죠.
예. 예, 예. 예, 다들 그렇게 알고 있죠. 예.
이번 걸 통해서 우리는 대북 확성기 방송, 이게 얼마나 중요한 우리, 저 우리한테 힘이냐 수단이냐 하는 걸 알게 되었죠.
예.
다섯 시간 만에 꼬리 내린 거 아닙니까?
아, 그러니까, 예. 예.
결국은 우리가 발표하자마자.
그러니까 그 정도로 북한이 좀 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꺼림직해하는 건가요?
당연하죠. 그래서 김정은이 문재인 대통령을 만났을 때 사월 이십칠일 판문점 선언에서 제일 먼저 요구한 게 뭡니까?
음. 예.
제발 휴전선 일대에서 좀 대북방송 상, 쌍방이 서로 하지 말자, 양측이 이런 거 요구했고 전단 좀 제발 보내지 말아달라.
예. 이거 예.
이건 왜냐면 이게 지금 우리가 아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뭔가면 휴전선 지대의 북한군의 특수한 구조를 알아야 됩니다.
이걸 왜 이걸 두려워하는 거예요? 딱히 납득이 안 돼서 이 확성기가. 예. 어.
북한군이 지금 휴전선 일대에 우리 휴전선으로부터 그 삼십 킬로미터 이 안에 북한군 칠십만이 나와 있습니다.
예. 휴전선 삼십 킬로미터 안쪽에 칠십만이요?
그러게요. 칠십만. 이건 왜 그러냐면 북한군은 공격형 이제 구조입니다.
예.
그래서 상당한 양의 저 부대들이 휴전선 일대에 밀집되어 있는데 일반 주민이 아니라 그런 군인들이 예하면 우리가 대북 방송을 시작한다라고 하면 그 사람들이 지금 전기도 없고 정말 복지가 취약한 이런 상태에서 방송이 우리가 나가면 뭘 듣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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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뉴스라든가 트로트라든가 또 우리 뭐, 아, 비티에스라든가 이런 걸 계속 듣죠.
어. 예. 뭐 예.
그런데 북한 군인들은요, 일단 휴전선에 나오면 십 년을 있습니다. 십 년. 십 년 동안 전기가 없어서 북한 방송이나 티비를 보지 못하면서 매일 그들이 귀로 듣는 것은 우리의 그런, 어, 음악이라든가 뉴스라든가 이런 걸 계속 듣게 되면 아니 한국하고 싸우자고 만든 부대고 군인인데 완전히 한국화 되어 가지고 십 년 만에 고향으로 돌아가는 거죠.
아. 예. 예. 오.
그러니까 이건 북한으로서는 완전히 체제의 근간을 흔드는 겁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저는 대북 확성기 방송에 대해서 일각에서는 이건 남북의 긴장 상태를 격화시키는 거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저는 그것이 아니라 북한의 도발을 확고히 억제할 수 있는 억제 기능을 수행하는 가장 유력한 무기다.
음.
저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이건 어떻습니까? 이 대북 전단은요?
예, 이거 지금 어, 북한은 뭐 어제도 그랬또 뭐 다시 또 살파할 수도 있다.
예, 대, 예.
아, 그렇죠. 그러면 어,
대북 전단을 우리가 보내면 그러면 오물풍선 다시 보낼 수도 있겠다 이거거든요.
어,
그 얘기는 북한 입장에서는 확성기보다 대북 전단이 더 아프다 이렇게 좀 느끼, 들려서.
아니 그 북한은 지금 대북 저 확성기 방송에 대한 입장은 안 나오고 이 문제를 전단 대 전단으로 지금 어, 좁혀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렇게요? 예.
왜냐하면 확성기까지 끼어들면 북한이 완전히 열세에 지금 몰리게 되거든요.
예.
그런데 어제 보면 북한이 예, 우리가 조치를 취하겠다 하니까 다섯 시간 만에 꼬리를 내리면서 꼬리를 내면서 그저 내릴 수 없으니 마치 또 체면을 지키려고 그런 말을 한 것 같아요.
음. 예.
근데 제가 좀 아쉬운 점은요, 이런 게 좀 아쉽습니다. 북한이 이번에 오물풍선을 내려보낼 때 갑자기 불쑥 내려보내지 않았거든요. 미리 사전에 경고를 했어요. 내려보내겠다.
음.
그랬을 때 우리도 정말 북한이 그런 쓰레기 풍선을 내려보낸다면 우리도 이렇게 감내하기 위한 조치를 취하겠다.
네. 예.
북한 풍선이 휴전선을 넘어 순간 우리도 대북 확성기 방송이 자동적으로 재개된다. 이렇게 좀 비례적인 대응으로 우리가 치고 나갔으면 이번에 우리에 대한 피해도 좀 줄어들지 않았을까. 이렇게 됐기 때문에 남북 간의 이 긴장 상태를 완화시키는 데서 북한이 우리가 어떤 조치를 취할 수 있는지 이걸 미리 좀 예측하게 만드는 이런 조치들이 저는 심각하, 저, 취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음. 자, 그런데 의원님, 이 저 이천이십 년인가요?
예.
그 유월쯤에 이 북한이 개성공단의 남북연락사무소 건물을 폭파했잖아요. 그때 이제 폭파한 이유가, 북한이 들고 있던 이유가 우리 일부 탈북민 단체 대북전단 살포, 요거를 이제 이유로 삼은 거거든요.
예. 예.
그러면 그 정도로 민감해하고 대북전단 살포에 대해서 연락사무소 폭파로 대응한 북한이라면 가뜩이나 지금 접경 지역 상황이 안 좋은 상황에서 지금 대북전단 살포하면 북한에 더 큰 군사적 도발하는 거 아니에요?
예. 그 어느 정도의 군사적 도발을 하겠느냐, 어, 이런 문제가 있겠죠.
예. 예.
그래서 제가 방금 이제 이야기한 것처럼 좀 현 상황에서 남북 관계를 더 군사적으로 악화시키는 거는 저는 바람직하지 않다.
어, 그렇죠.
어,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 정부가 지금 현재 구일구 군사합의 효력 뭐 잠정적으로 이제 중단하는 이런 조치들도 지금 취하고 있고, 그래서 일단 북한이 강경하게 나오면 우리도 강경하게 나갈 것이다 라는 그런 메시지를 우리가 보여줘야 되고, 또 우리 내부적으로도 이런 상황 악화를 막을 수 있는 이런 조치도 저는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자, 그러면 대북 저 확성기 방송, 이건 정부에서 하는 거잖아요.
네.
이건 하는 것이 맞다.
예.
의원님 보시기에.
하는 것이 맞다가 아니라 만일 북한이 이번에 또 살포한다면 우리는 즉시에, 즉시에 대북 확성기 방송을 재개하고 북한의 살포를 중지하면 우리도 중지하고, 이렇게 일 대일로 하면 하고 우리도 북한이 중단하면 우리도 중단하고, 이렇게 해서 북한이 이런 추가적인 행동을 하지 못하도록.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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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 대 일로? 예. 일단 예방적 저 차원에서 그 카드로 쓰자는 말씀이시군요.
그렇죠. 예. 비례 대응을 해야 된다. 이렇게.
그러면 지금은 안 하고 있으니까 확성기 방송 안 하는 게 맞다는 말씀이시네요.
아, 지금은 우리도 하겠다고는 하지 않았어요.
예. 예.
우리 준비하겠다고 했지.
아, 준비하겠다.
예.
자, 그러면 이 대북 전단은요, 민간 단체에서 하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정부에서 표현의 자유를 이유로 해서 막지 않는 거고, 그 민간에서 하고 있는 대북 전단 살포, 요거는 못하게 하는 게 맞습니까? 아니면은 북한에 자극 너무 심하게 자극하니까 하게 놔두는 것이 맞습니까?
역, 역의 행정 권력을 어디까지 쓰겠는가 하는 겁니다.
예.
일단 헌재에서는 이걸 어 그렇죠.
표현의 자유 얘기했죠. 예.
표현의 자유라고 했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정부가 행정력, 뭐 경찰력을 동원해서 무조건 못하게 하는 거, 이건 진짜 과도한 행정력의 사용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그러나 정부가 할 수 있는 거는 대북 단체들과 소통 같은 걸 할 수 있거든요. 예, 그래서 정부가 가지고 있는 권력을 어디까지 쓰느냐라는 문제가 있는데, 문재인 정부 때처럼 무조건 하지 마라.
아. 예.
그리고 법을 가지고 만들어서 그걸 강압적으로 이제 통제하는 것. 저는 이거는 표현의 자유를 침해하는 행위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대북 단체하고 물밑 저 이야기를 통해서 뭐 자제를 권고한다든지 그 정도까지는 할 수도 있다.
통일부에서는 아마 이제 그 어떤 방향에서 소통하고 있는지 제가 그건 알 수 없지만, 통일부에서도 그 어떤 소통 그런 어, 일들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그러면요, 의원님, 이게 이제 남북관계라는 게 워낙 특수하다 보니까 우리가 어떤 조치를 했을 때 얻을 수 있는 것과 저 위험성, 잃을 수 있는 것을 형량을 해야 되잖아요. 이 형량을.
예, 예,
대북 확성기는 득이 더 많다고 보시는 것 같은데 전단은 어떻습니까?
네. 음, 만약 그 이제 방
만약에 살포하게 되면 우리에게 득이 많습니까? 실이 많습니까?
우리 저 대북 전단을 우리가 살포하면요,
예, 예. 아, 저 민간단체에서 살포하게 놔두면 득이 많아요?
예.
실이, 실이 많아요?
그건 아주 그 형량을 딱 잰다는 거는 그 아주 그 저 좀 애매한 예, 그런 문제예요.
<laughs> 예, 그렇긴 하겠죠.
그런데 우리가 대북 전단을 이거 이게 무작정 뭐 나쁘다, 이게 또 무작정 좋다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이렇게 저는 평가하면 안 되는 거라고 생각하고, 예, 대북 확성기 이거 방송 같은 거는 어, 일각에서 보는 것처럼 이게 너무 부정적으로만 보면 안 된다.
예. 예. 아. 예.
왜냐하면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예.
남북 간의 싸움을 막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그 군사적인 그런 충돌은 막아야 되고 거기서 군인들의 인성 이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예.
그런데 북한 군인들이 우리 확성기 방송을 계속 듣게 되면 결국은 그들 안에도 인권이라는 게 뭔지 인간으로서의 인성 이런 걸 많이 우리가 교육할 수도 있거든요.
예. 음. 예.
그런데 그걸 우리가 뭐 무작정 뭐 일방적으로 북한에 대고 한다 이건 또 아니겠니까?
아. 예.
이걸 가지고 수단 삼아서 북한이 추가 도발을 하지 않도록 또 우리 국민의 생명에 피해를 주지 않도록 이런 걸 우리가 어, 억제 수단으로 저는 이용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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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원님, 오늘 인터뷰 초반에 의원님이 하신 말씀 중에 그런 표현이 있었어요. 이번에 저 오물풍선 북한 생화학 부대에서 보낸 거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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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보세요.
그 얘기는 이 풍선에 생화학 무기 담을 수도 있다.
예, 당연하죠. 북한은 전 세계적으로 생화학 무기를 가장 많이 비축하고 있는 나라입니다.
예. 예.
그런데 이번에 북한이 뭐라고 했는가 하면 총 열다섯 톤의 오물을 내려보냈다고 했어요. 열다섯 톤.
예.
그러면 자 보세요. 천여 개에 달하는 풍선을 열다섯 톤을 보냈는데 북한은 이번에 아주 중요한 데이터를 지었다고 생각합니다.
예.
북풍이 불 때 어느 정도 바람 세기에 어느 정도 무게를 다니 이것이 어느 지역까지 가더라. 이번에 결국 풍선이 경남 지역까지 가지 않았습니까?
북한으로서는 테스트를 해본 거네요.
완전히 테스트해보죠. 가기한 무게의 풍선을 보내서 이거 이 어느 지대에 이제 내려가게 만들겠느냐. 그런데 우리 쪽의 반응은 좀 보세요. 풍선이 내려오는데 우리는 풍선이 지나가는 걸 보면서도 군인들이 사격을 못해요. 왜냐하면 공중에서 그걸 쐈다 그 안에 무엇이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아, 그러니까요. 예.
그, 그러니까 대단히 애매하죠. 지금 풍, 풍선이라는 거는.
이 비행기 넘어오면 격추시키면 되는데 이건 어떻게 격추도 안 되고 이거 뭐 예.
그러죠. 그, 그런데 지금 우리 세상을 보세요. 세상은 지금 전쟁을 어떻게 합니까?
예.
지금 이번에 이스라엘과 이란 사이 또 이스라엘과 하마스 사이 모두 다 미사일이나 드론을 가지고 지금 싸우는 시인데 북한은 역으로 아니 지금 풍선을 가지고 싸우자는 거예요.
예. 예.
그런데 이번에 우리가 당하고 보니 야, 이 풍선도 이렇게 위력한 무기가 될 수 있다는 걸 우리가 처음 느꼈거든요.
어허. 예.
그래서 이번에 북한은 다 상당히 중요한 데이터를 저는 확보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그러면 정말 유사시에 안 좋은 가정이지만 북한이 여기다가 다른 마음을 품을 수도 있다.
예. 그렇죠. 만약 유사시 때는 그때는 뭐 전쟁 상태니까 그 우리는 그건 나 무조건 그건 조준 사격에서 떨궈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우리 대응책 있습니까 이거에 대해서?
떨궈야죠. 유사시 때는.
아, 그 터지면 어떡해요? 터져서 무기 생화학 무기가 퍼져버리면.
자, 쏴서 떨구던 안 떨구던 그거는 계속 정심으로 날아갈 거 아닙니까?
예.
어느 한 시대 가서는 떨어집니다.
예.
이번에 천여 개 달한 풍선이 다 떨어졌죠.
그럼 위, 위험 지역에 오기 전에 격추해야 된다?
그래서 그렇죠. 우리 주민 밀집죠. 그런 풍선이 서울같이 주민 밀집 구역으로 들어오면 어떡할 겁니까? 그래서 차라리 휴전선을 넘어올 때 주민들이 적게 있는 그런 지역에서 그것을 쏴서 떨궈서 우리 국민들에 대한 피해를 최소화해야죠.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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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근데 지금은 일반 평화 상태니까 이걸 지금 어떻게 하지 못하고 계속 지켜볼 수 없는 밖에 없는 이런 상황입니다.
음. 음. 의원님 마지막 질문입니다.
예.
휴전선으로 풍선 보냈어요. 서해에는 지피에스, 그다음에 동해는 미사일 쐈습니다.
음. 예.
뭐 일부 언론에서는 하이브리드 도발이다 이런 표현도 쓰던데 이 지금 이렇게 도발 수위를 높이고 있는 이유, 지금 이 타이밍에 이건 뭡니까?
예.
뭘 노리고 이러는 거예요?
그 김정은은 지금 남북관계에서 주도권을 지금 다시 자기한테로 가져오려는 것 같아요.
예.
이번에 북한이 에, 도발한 그 시기가 언젠가면 서울에서 한중일 정상회담을 한 그런 것 때입니다.
아, 그렇죠.
그걸 맞춰서 위성을 쏴서 정상회담의 성과를 희석시키라고 했는데 실패했어요.
예.
그러니까 북한은 차선책으로서 이 복합 도발을 했거든요.
음.
근데 지금 북한이 제일 화나고 짜증나 하는 것은 새로운 신냉전 구도를 북한이 만들었다고 봤는데 중국 총리가 서울에 와서 뭐 우리하고 에이피티에이 이런 문제도 토의하고 물론 우리의 요구에 맞는 그런 북한 비핵화 문구는 들어가지 못했지만 어쨌든 북한의 비핵화 문제가 이슈로 공식 상정돼서 논의도 됐고 이렇게 되니까 지금 김정은은 자기가 만들려고 했던 그런 신냉전 구도가 다시 허물어지는 거 아니냐 이런 압박감을 느끼고 있는 거죠.
예. 음. 예. 어. 예. 음. 알겠습니다. 자, 앞서 저 이 남북 군사합의 전면 효력과 관련해서 그 이후에 이제 우리가 정찰 저 공중 정찰 할 수 있다. 그 말씀에 대해서 저희가 사실관계 차원에서 한번 체크를 좀 하고 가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네. 이번 전면 효력 정지하기 전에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작년입니다.
예.
북한 군사위성 발사 이후에 정부가 구일구 합의 일부 조항에 대해서 효력을 정지했고 그 이후에 이미 휴전선 내에서 공중, 공중정찰을 재개했다는 보도가 있었다라는 점을 짚어드리면서 오늘 인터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죠.
예.
태영호 국민의힘 전 의원이었습니다. 의원님 감사합니다.
예, 고생했습니다.
자 백 원의 정보 이용료가 부과되는.